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못생겨서 죄송합니다. 여러분께 성수동에서 네, 길거리 버스킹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네. 이 노래를 성수동에서 성수동에서. 아, 박수 박수 박수!
영광입니다. 완전히 안 좋아.
박수 박수 박수!
뭐야? 맨날 늦게 온 거 맞죠?
아니 이십 분 늦은 거야 그럼 형.
나는 형은 참 재밌는 게 항상 늦다가 오늘 또 일찍 왔는데 시간 잘못 알고 왜 이렇게 일찍 온 거야?
참 진짜 그거. 아, 네. 만차가 되니까 계속 돌다가
네.
희순이 엄청 늦게 왔네. 야, 나 삼십 분 전에 왔는데 어 많이 늦었네.
아, 늦은 이유가 있어요.
형, 아니잖아요. 형, 희순이 형 아니잖아요. 형 환자한테 그렇게 하면 안 맞죠?
왜 그래? 끼리 서로 서로 배려해주고 해야지 왜 그래 진짜.
형, 전 십 분에 천 원짜리 주차장에 대고 왔어요. 그랬어요. 예.
야, 이런
팀을 위해서 그냥.
와, 이 리액션 봐봐.
예. 와.
아, 형.
왜 늦으셨는지 이유를 알 수 있어요?
저는 그렇게 안 하려는데 정태형이 이렇게 하라고.
늦게 나왔습니다. 죄송합니다.
안으로 들어와요. 예.
리더, 저 하나만 얘기해도 돼요?
예.
저희 팀의 정체가 된 이유.
정체요?
정체가 된 이유. 약간 우리가 쫙 초반에 막 몰, 몰고 가다가
아, 그게 이제 국가적인 문제죠.
아니죠.
국가적인 문제는 국가적인 문제.
제가 보기에 이런 마인드. 어느 순간 우리가 막 행사 막 들어오고 막 돈이 들어오고 하니까 돈이 안 들어오면 움직일 생각 안 하고.
거 알지만.
아니, 피디님 뭐 드실 거예요? 돈이 들어왔으면 사야 될 거 아니에요?
아니, 아유 서비스로 나왔대요.
아니, 계산. 아, 미치겠.
형님 밥 사요.
알았어, 밥 살게요. 아, 밥 살게요, 밥 살게요. 아, 왜 까다롭게 그래, 진짜.
아, 저 그 안 까다롭죠. 물로 한 거예요, 물.
아니, 여기 성수동인데, 진짜. 아, 창피하게.
그게 뭔 상관이에요, 성수성이하고. 오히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약간 성수동 처음 온 거예요.
형, 형. 강남에서 태어난 사람들 이런 얘기 안 한다고.
지금 어디 살아요?
과천이요.
과천.
이렇게 우습게 안 했는데, 과천은.
왜, 왜 웃는 거예요? 과천인데 왜 웃었어?
이제 형 안티가 될 거야.
과천 얼마나 비싼데. 피디님, 이거 아름답게 꾸며야 된다.
아니, 나 이 형, 이 형 봐봐.
이거.
아름답게 좀 꾸며주세요, 알았죠?
자,
와.
주변에 꽃을 좀 넣어주세요.
아니, 우리가 성수동에 지금 왔는데 좀 어울려야 될 거 아니에요. 어디 태어났어요?
경기도 화성 송산면이라고요. 조용필 선배님이랑 같은.
아, 또 하나 넣네, 또.
네.
저는 청담동.
강남 청담동. 그것도 웃기죠. 그건 웃겨. 형, 그건 웃기죠.
됐어.
어디서 났어?
광주 아니어라?
광주에서도 가장 번화가 양동시장.
양동시장? 시장에 있어요?
어머님이 장 보다가 장 보다가 전화했어요.
길거리에서 한 거죠, 형. 길거리라니. 길거리 거기서 그냥.
양동시장이
그 당시에는 제일 핫플레스예요.
공감되는 사람 아무도 없는데.
거기가 치.
야,
야, 우리 막 옛날에 헌팅을 하잖아. 악기 카세트 엄청 크게 틀고 맥주 한 짝 딱 친구들이랑 들고 딱 가면 야, 아야, 딱 넣고 자, 같이 한잔 하시죠.
언제적이에요?
그러면 <laughs> 여자들 딱 가. 딴 데로. 야, 또 가고 갈린이 와. 아이, 그만 좀 하라고. 사람들 다 간다고.
아, 그래서 우리 이거 얘기해야 돼 빨리. 그거 형, 형 기억나시죠?
뭐, 뭐요?
이거 이거 우리 버스킹 하자.
예, 예. 어.
장소 어디서 해 이거 버스킹?
성수 한번 그러면 한번 도전하고
한번 찍고 오늘 찍고.
아, 자신감 봐라 이거.
점심을 대희 형네서 먹을까? 어떻게 진짜 갈까?
나, 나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
그냥 먹어, 그냥 먹어요.
좋아요. 대희 형한테 한번 얘기할게요. 안 그래도 우리 너무 감사하잖아요.
네.
우리
한 팔십, 팔십만 나왔거든요.
아우.
와. 꼰대희 나왔잖아.
네, 그래서 내가 형님 뭐 너무 감사해요 그러니까 대희 형이 거기 오픈했으니까 한번 밥이나 한번 먹어 가서
팔십 나왔, 팔십 나왔어, 팔십.
네, 무조건.
이래가지고
하여튼 뭐 형 노래는 못생겨서 죄송합니다 부르고 사진 찍어주고 하면 될 것 같아요.
에. 안 찍을 수도 있어, 근데.
한번 저희가 부딪혀보죠.
예, 그럽시다.
예, 그럽시다.
형, 형은 왜 이렇게 자신 있는 거예요? 예, 형.
아니, 이 형이 자신 있는 게 아니라 안 되면 말지.
아, 옛날에 그 아니 저 헌팅하듯이.
어, 야. 나는 여기
어.
안 되면 진짜.
다른 동네로!
아,
안 땡겨가 들어와서 외국 중국인 외국인들 오면은 다 일로 와요.
어때요? 우리 오니까 사람들 엄청 나오죠?
우리 보러 왔는데 왜 다 이렇게 슥슥슥 지나가요? <laughs> 네.
난리 났네.
아, 네.
아, 안녕하세요. 네, 감사합니다.
사실 이런 데도 사실 괜찮은데, 그쵸?
웃긴데? 어, 여기가 나을 것 같아.
네.
가게도 아니고.
네.
어, 여기 좋은데?
좋다. 남이 오토바이를 왜 남이 오토바이잖아, 형 이거.
큰일 나. 형, 큰일 나. 훌쩍한 줄 알아.
네. 안 돼.
아, 네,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!
반갑습니다.
반가워요!
네, 춤출 때.
역시 우리 보려고 오신 거죠?
아, 그래?
이럴 줄 알았어. 아, 정말.
혹시 뭐 유튜브나 인스타 이런 데서 저희 보신 분 계신가요?
네, 네.
문나이 삼형제 한 명, 두 명, 아, 세 명.
네. 예, 왜 이런 걸 물어봤어요?
네.
아, 진짜. 자, 저희 히트곡이 있어요.
좋은 게
노래 제목 아는 사람.
어, 노래 제목. 아, 정답입니다.
정답입니다. 나오세요. 예.
뭐 드려요, 뭐?
나오세요, 나오세요, 나오세요. 네?
뭐 드려요?
아, 뭐 연예인이랑 포옹 한번 할 수 있게 해드릴게요.
아니요, 그거 말고 <laughs>
사진, 사진, 사진. 포옹 싫어할 수 있어. 자, 하나, 둘, 셋. 아, 예, 예.
좋습니다.
만족.
왜?
자, 그리고 온라인 삼형제 우리 제작자가 여섯 시 내 고향 청년회장.
아, 하지 마! 나 부르지 마!
네.
나, 나 여기서 무명이에요!
내 고향. 모르신 분 빨리 오세요. 자, 우리 허무 개그 우리 제작자입니다.
우리
손헌수!
네.
네, 안녕하십니까. 아, 못난이 삼형제 제작자 어르신들의 비티에스 손헌수입니다. 그러나 아, 오늘은 제가 주인공이 아니고 우리 못난이 삼형제가 주인공입니다.
네.
아, 여러분들 평상시에 셀카를 찍어도 어플을 쓰지 않는 한 아, 이게 좀 만족스럽지 않다 하는 분들
어, 좋다, 좋다.
어.
이 세 분과 함께 찍으면 최고의 얼굴이 나옵니다.
맞아, 맞아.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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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예, 오늘 한번 맛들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
네, 아, 뭐, 사진 찍어드리기 전에 저희가
맞네, 맞네, 맞아.
네.
또 노래를 또 선곡해야겠죠.
그렇죠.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못생겨서 죄송합니다. 여러분께 성수동에서 네, 길거리 버스킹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
아, 네. 이 노래를 성수동에서 성수동에서. 아, 좋습니다.
영광입니다!
아,
영광입니다. 예.
글로벌한 핫플레이스 성수동에서
사람 많네요. 자. 아! 자, 우리 한번 박수, 박수, 박수!
간접이 안 좋아.
왔어, 왔어, 왔어! 나가면 안 돼요, 우리. 나가면 안 돼, 나가, 나가, 나가면 안 돼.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차이 치워. 차이 치워. 또 왔어, 왔어, 왔어.
못생겨서 죄송합니다. 우리는 못난이 삼형제 불러주면 달려갑니다. 우린 아주 삽니다. 랄랄랄랄랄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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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랄랄라. 비켜나세요, 비켜나세요. 모두 사랑합니다. 자세히 보면 깜찍해요. 매력 폭발입니다. 묻지 않아요, 묻지 않아요. 아무것도 안 합니다. 가는 환한 미소로 반겨줍니다. 한번만 보세요. 세상이 무시해도 사람들은 외면해도 아무렇지 않아. 그래도 달려갑니다. 못생겨서 죄송합니다. 우리는 못난이 삼형제 불러주면 달려갑니다. 우린 아주 쌉니다. 못난이 삼형제! 못난이 삼형제! 감사합니다.
점심특선 생선구이, 그 다음에 한돈보쌈, 그 다음에 코다리구이를 해가지고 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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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
그, 그렇게 힘든데 돈 벌어가지고 이런 데서
네.
그래도 돼요.
하나 주러, 하나 주러 왔는데.
아니 아니 저기
아, 내가 내잖아요.
아, 형이 하는 거예요?
아, 그럼.
형 좋게 해요.
아,
아,
자, 여기,
뭐,
예, 여기요?
여기는 자연스럽게.
자연스럽게, 아니, 그건 자연스럽게 우리가 자연스럽게 딱.
자연스럽게.
아니, 여기가 어디예요?
여기가
어, 부산.
네.
꼰대희 형 있잖아요.
어.
어, 대형.
대희 형이 최근에
예.
최근에 오픈한.
한정식 집을 오픈했는데
네.
아, 아,
바로 들려서 밥 한번 먹고 가라고 해서 저희가 여기 팔아주러 왔습니다.
네. 그리고 희순이한테 희순아 고맙고 하고 돈은 형이 내, 형이 내야 돼요.
그렇죠. 예?
왜냐면 오늘 다 스케줄 다 빼라고 했는데 안 빼고 형 돈 벌러 가는 거 아니에요?
아,
혼자.
아, 그래요?
그럼 누가 냅니까 이거?
아, 내가 내야죠.
어, 야.
형, 그걸 더 시키면 이거 어때요, 형?
육만 칠천 원짜리.
하지 마요. 네, 와,
와우.
이게 대희 형이 하는 한정식 집입니다.
야, 다르다.
와.
와.
화면보다 실물이 더 멋지세요.
누구예요? 저 형? 다야? 다. 네.
더 못 하다가 갑자기 지세요 이런 식으로.
아, 못을 나왔어요? 아, 못이 아, 못이 나왔네.
어, 나도 들었어 그거.
아, 무엇이라 했어요?
실물이 못, 못 지세요 이랬어 나도. 오,
아, 아니 아까 성수동에서도 어떤 여자애가 줄 서는 거 딱 보더니 옆에 친구가 너 찍을 거야?
응. 응.
아, 줄까지 서기는 그러더라고.
형 누구 사귀어봤어?
한 명도 없어. 그거
원래 없는 거 아니야.
나 진짜 이 형은 형수님 만나기 전 만난 여자를 본 적이 없어요. 나는. 소문도 없어요. 소문도. 어디 가서 여, 여자분들한테 뭐 차였다 이런 얘기만 듣고 있어요. 그때 코미디언실 사이에서 우와 어떻게 저런 분이 막 이런 소문이 좀 들었어요. 그래갖고
근데 이제 약간 좀 어글리한 사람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. 그런 사람들 강아지도 약간 그런 거 키우더라고. 퍼그나 이런 거.
어, 너희 아내가 그래?
우리는 퍼그 아니야.
아, 또 서로 아, 또 서로 물고, 물고 뜯는다잉?
동자. 그럴만해.
<laughs> 서로 마음 맞아가지고.
내가.
어머니의 마음을 꽃가마 타고 잔치할게요. 황소도 잡고 돼지도 잡아 자식 농사 한번 잘 지셨다고.